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새해 첫날에 선재낚시공원으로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원래 예상은 1월 1일에 오는 건 아니었는데요. 어쩌다 보니 또 훅 낚시를 하러 오게 되었네요. 오늘은 선재낚시공원에서 이벤트로 짜잔! 이렇게 떡국을 주고 있습니다. 8시부터 떡국을 주고 있는데요. 저희는 아직 대기 중이에요. 와, 차들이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지금 저기 보면 떡국 받으려고 줄 서 있는 분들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지금 차 시동들 많이 걸려 있습니다. 이게 다 대기자예요. 지금 현재 대기하고 있는 팀은 8시 현재 상황이고요. 한 장에, 대기자 명단 한 장에 26명을 적을 수가 있는데 그게 현재 4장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50팀이 넘게 대기를 하고 있다는 건데요. 와, 저희 3시 반에 도착했는데 아직도 대기를 하고 있어요. 차 안에서 잠을 자고 있었답니다, 지금까지. 근데 언제 들어갈지 예정이 없습니다. 그냥 우선은 차 안에서 마냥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선재바다 낚시공원 너무 인기 많습니다. 저희 오늘 낚시하러 들어갈 수 있겠죠? 1월 1일부터 이거 대기 대기 어마어마합니다. 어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다들 만쿨 하시고 오늘도 우럭 손맛 짱 많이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따가 또 몇 시에 들어갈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은 오전 8시 30분. 아침부터 일출을 본 건 아니지만 지금 구름 사이로 해가 뜨고 있네요. 어떻게 유료 낚시터에 와서 이렇게 일출을 보게 될지 몰랐어요. 그래도 뭐 기분은 좋습니다. 일출을 보게 되었으니까요. 어차피 집에 있었으면 창문을 열고 살지 않기 때문에 커튼 항상 닫고 있거든요. 그래서 해 뜨는 거 볼 수도 없었을 거예요. 뭔가 날씨는 되게 좋아요. 바람이 살짝 불긴 하는데 그래도 낚시하기 나쁜 날씨는 아닌 것 같아요. 눈발도 오전에 살짝 날렸는데요. 지금은 그친 상태고. 자, 우선은 입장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입장을 하겠죠. 오전 12시 전에 입장을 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그래도 차 안에서 열심히 기다려 보겠습니다. 1월 1일 9시 방류는 가두리를 이동하면서 뿌리고 있습니다. 근데 가족 방갈로 쪽부터 뿌리고 있네요.
와, 방류량은 많네. 저렇게 이동하면서 뿌리니까 신기하긴 하다. 와, 진짜 저기 앉아있는 분들 앞치기 빨리 해야지. 저렇게 엄청나게 뿌리고 있는데, 그지?
바로 물진 않을 거야.
그래도 뭔가 던져야 될 것 같은. 어머! 손으로 막 던져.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슬슬 춥다. 와, 우럭을 그래도 많이 풀긴 하네.
들어오는 고기가 되게 잘 돼.
아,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사이즈가 다른 데들이 지금 들어오는 데들은
이게 지금 3면, 4면에서 뿌리는 건데 그 중에 3면이 다 가죽 방갈로 쪽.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가죽 방갈로 바로 앞에서는 많이 뿌리네.
나 터기 가서 어제 민장대로 이만한 거.
와, 오랜 기다림 끝에 저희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3시 좀 넘은 시간에 새벽 시간 도착해가지고 차 안에서 대기하면서 좀 자다가 아침에 떡국을 먹고요. 그 다음에 가족 방갈로 대기를 걸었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개인 방갈로도 같이 할 수 있게끔 대기를 바꿨어요. 그래서 1인 방갈로 6번으로 자리를 잠시 잡았다가 1시간 반 정도 있다 개인 방갈로 자리를 접고 가족 방갈로 19번 자리로 지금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금 2차 방류로 1시에 방류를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입질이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아요. 저희도 한번 입질을 받기는 했는데 아쉽게도 떨구고 말았습니다. 우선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날씨도 많이 흐리고 바람이 지금 많이 불지는 않는데 그래도 좀 추운 편이어서 그런지 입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오후 시간에 4시에 또 방류가 있으니까요. 그때 방류발을 한번 기대를 하고 지금 자리 잡은 곳이 코너 자리라서 조금 기대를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낚시 조황은 큰 기대는 없어요. 이번에도 먹방으로 가겠습니다. 1월 1일이라서 먹거리를 많이 준비해 왔거든요. 기대해 주세요. 자, 드디어 첫 입질이 왔습니다. 아, 진짜 몇 시간 만에 오는 거죠? 거의 한 4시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제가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일로 오세요. 자, 드디어 2021년 1월 1일 처음으로 잡은 우럭입니다. 오, 사이즈 괜찮다.
한 36cm, 8cm 정도 되겠네. 첫 우럭 성공. 자, 오늘도 축광 바늘을 사용을 했고요. 네, 불을 쬐진 않았습니다. 어우, 튼실합니다. 자, 넣어주세요. 너무 오랜만에 입질을 와가지고 오늘 진짜 한 마리도 못 잡는 거 아닌가 살짝 그런 고민도 해봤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잡았습니다. 오늘도 빙어를 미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 빙어를 구입한 지 12시간이 지났어요. 그래가지고 좀 걱정을 했거든요. 차 안에 좀 히터 틀고 있고 이래가지고. 근데 다행히도 빙어들이 싱싱하게 잘 살아있습니다. 깨기를 해서 다시 던져줄 거예요. 자, 축광바늘 해가지고 이게 축광바늘이 야광바늘이잖아요. 근데 혹시 미끼를 끼면 안 보일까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코 깨기를 하면은 야광 느낌이 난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면 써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어복아 다시 와라.
고기가 지금 돌고 있어.
보고 있나요? 옆쪽에도 나왔네요. 확실히 오전에는 입질이 좀 저조했는데 오후 되니까 해가 떠서 그런지 입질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입질아 좀 많이 와줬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룽이일상의 하룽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리는 건 처음인데요. 새해를 맞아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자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선재 바다 낚시공원인데요. 좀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정말 추워요. 입질도 저조하고 하지만 열심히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진정한 낚시꾼이라면 열심히 낚시를 즐겨야겠죠. 저희 지금 이제 점심을 먹을 거예요. 준비한 거는 부대찌개하고 샐러드를 1차로 먹방을 할 겁니다. 이따가는 저희가 김치 부침개도 할 거예요. 우선은 1차로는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고요. 맛있게 먹고 이따 또 열심히 밤낚시를 즐기도록 할게요. 이따가 또 영상으로 만나봬요. 안녕.
지금 시간은 저녁 7시 20분이고요. 저희가 오전 11시 20분에 들어와서 지금 개인 방갈로에 있다가 가족 방갈로로 옮긴 거는 오후 시간 12시가 넘어서 옮겼거든요. 그전에는 조금 입질이 있었다고 하는데 저희가 가족 방갈로로 옮기고 난 이후에는 입질이 그다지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다행히 바람이 불지는 않아서 다행이긴 한데 그래도 기온 자체가 너무 낮아져서 많이 추워요. 눈도 오늘 많이 내렸고요. 입질이 좀 많이 좋아서 낚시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많이 담았으면 좋았는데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야광찌라도 열심히 보고 먹방이라도 열심히 찍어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많은 조사님들과 인사를 나눠서 좋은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새해 들어서는 다른 조사님들과 동출도 좀 많이 하고 좀 더 낚시를 열심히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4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좀 더 열심히 낚시해 볼게요. 혹시 알아요? 또 한두 마리 더 잡을지. 짜잔! 제가 아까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저녁에 2차 먹방은 김치 부침개입니다. 실내에서 하면 안 되길래 지금 야외에서 찌를 보면서 김치 부침개를 하고 있어요. 열심히 추위와 싸우면서 맛있게 먹기 위해서 부치고 있답니다. 동출하신 분은 주무시고 계세요. <laughs> 추위와 싸우더니 뻗으셨네요. 제가 낚시해야죠. 자, 저녁에는 조황이 지금 크게 없지만 그래도 맛있는 김치 부침개 먹을 생각으로 행복합니다. 맛있게 먹고 나서 열심히 힘내서 또 낚시를 해볼게요. 자, 저희가 지금 낚시한 지 10시간이 되었는데요. <laughs> 어떻게? 우럭 2마리예요. <laughs> 그래도 깡은 아니긴 한데 어쩔 거예요. 우럭 2마리밖에 안 되네요. 1월 1일 첫날인데 아직 2시간이 남아있긴 한데 지금 유터장님하고 바봉티비님하고 깐부님하고 다른 곳에서 저희를 초대하셔가지고 잠시 저녁을 살짝 먹으러 갔다 올 겁니다. 그래서 이 2마리는 회를 맡기고 잠시 그분들과 좋은 시간을 보낸 다음에 다시 와서 밤낚시를 즐길 겁니다.
지금 2시간이 남긴 했는데 아쉬움이 남는 낚시가 될 것 같기는 해요. 1월 1일인데 그래도 이제 시작입니다. 2021년은 아직 364일이 남았으니까요. 오늘 손맛을 못 봤다고 해도 다른 날 더 많이 손맛을 보면 되니까 아쉽진 않습니다. 네, 조금 더 즐겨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 11시고요. 11시에 지금 갑자기 입질이 왔습니다. 저희 정리를 하고 있었거든요. 마감 시간이라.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자, 드롭봉으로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지금 마감하려고 막 짐 싸고 있었는데. <laughs> 그래도 11시에 방류한다고 잡혔네요.
치킨. 아까 치킨 어디 있어? 아, 차 있구나.
차에 찌개, 자, 갖고 올게요. 자, 네, 가져올게요.
아까 아이스박스 통도 좀 갖다 주세요. 짠.
자, 짠. 야밤에 잡았습니다. 자, 지금 시간은 11시 40분이고요. 1월 1일 2021년 첫 출조한 낚시는 우럭 3마리로 마감을 했습니다. 2마리로 끝날 줄 알았는데 그래도 <laughs> 마지막에 한 마리가 더 잡혔네요. 오늘이 그래도 힐링 낚시를 해서요. 우럭 3마리를 잡았어도 기분은 굉장히 좋습니다. 손맛을 많이 보는 게 중요하진 않고요. 그냥 물 보고 힐링하고 사람들 만나고 이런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앞으로도 하룽이의 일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